아니, 도매니저는 뭐 하는 사람이니? 어, 도매니저 잘 만났네. 이제 우리 송이를 안 봐.
안 봐.
안 봐?
나 먼저 타고 가도 될까요? 같이 타는 거 피차 불편할 것 같아서요.
얘, 너 왜 그래? 싸웠어? 내가 따로 불러서 얘기해봐? 안 되겠다. 내가 불러다가 한마디 따끔하게 해야지.
엄마.
응?
엄마 저 사람 귀찮게 하면 나 저 사람이랑 확 살아버린다.
뭐?
내가 저 사람 많이 좋아해. 그래서 고백했는데 차였어.
너 미쳤어? 아니, 휘경이를 두고.
그러니까 나 마음 어렵게 잡았으니까.
얘, 너 울어? 네가 남자 때문에 울어?
어, 나 울어. 남자 때문에 구질구질하게 울어. 그러니까 귀찮게 하지 마, 저 사람. 나 방금도 확 매달리고 싶은 거 겨우겨우 참았으니까.
너 미쳤구나.
어, 나 미쳤어.